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귀한 자리에 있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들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특별히 오늘은 북녘 땅에 많은 우리들의 동포들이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예수 믿는 자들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일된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은혜 받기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부활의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이 대한민국 이 모든 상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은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을 아버지 하나님 고통 가운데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아버지 그 어려운 가운데도 신앙을 지키는 자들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여 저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여 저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여 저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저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 복음으로 편만한 나라가 되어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나라가 되어지게 하시고, 그 일을 위해 세우신 교회들마다 특별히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찬 주일 주님 앞에 이 첫 시간 예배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하시옵소서. 보혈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아버지 앞에 이 주일날 첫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늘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대한민국의 통치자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 아래 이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과 북의 이 분단된 상황 속에 북녘 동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주님의 복음을 품고 목숨 걸고 매 시간 부르짖어 간구하는 자들이 있음을 주님 아십니다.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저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찬 예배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성찬의 귀한 은혜를, 예수님의 찢기신 살과 흐르신 피를 기념하여 오늘 성찬을 대할 때 보혈의 능력을 깨닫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충만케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 보혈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 보혈의 능력, 예수님 보혈의 능력, 예수님의 보혈, 보배로운 피, 그 피의 능력을 우리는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성찬을 우리가 대합니다. 아우, 한 달 빨리 가네, 뭐 이런 정도로 느끼실 성찬이 아닙니다. 이 성찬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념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많은 능력 가운데 가장 귀한 능력이 바로 보혈의 능력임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배 때마다 보혈의 능력을 찬양하고 보혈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그 보혈의 피를 우리가 뿌리고 덮고 발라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심을 늘 우리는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능력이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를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능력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구속이란 게 무엇입니까? 용서한다, 석방시켜준다, 우리를 모든 것을 탕감해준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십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아들 예수님의 피가, 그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모든 죄를 탕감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많은 짐을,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 많은 짐 가운데 가장 무거운 짐, 해결할 수 없는 짐이 바로 죄의 짐 아니겠습니까? 이 죄의 짐 때문에 우리 인생들은 늘 수고하고 고통당하고 또 슬픈 비극을 우리는 체험할 수밖에 없고, 또 내세에 금세뿐만 아니라 이 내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심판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결국 우리는 천국이 아닌 지옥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구속하여 주셨습니다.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에게 알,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돈으로도 지식으로도 권력으로도 그 모든 문제를, 재산 문제를, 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그것으로 천국에 이를 수 없는 것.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로써 우리에게 그 피를 흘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해야 할 것이고, 그 피로 말미암아 씻음 받게 된 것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의 그 은총을 알고 그 은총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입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보혈의 능력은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늘 고백을 할 때 어떻게 고백을 했냐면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냥 은혜라고 하지 않고 풍성한 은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라는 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었고 또 천국에까지 우리는 그렇게 이르게 되어진 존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풍성한 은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았습니다. 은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여기 말씀하신 죄 속량을 받았는데, 은혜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다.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여기 말씀하신 대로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 풍성하신 은혜에 늘 감사하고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 한 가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 한 가지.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나를 그렇게 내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풍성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신 그것 한 가지로, 그것 한 가지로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주님께서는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그 풍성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언제나 어느 때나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고 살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항상입니다. 항상. 그저 내 기분에 막 내 기분이 그냥 그러면 그렇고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늘 마음에 품고 그 은혜 가운데 있기를 늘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바로 주님의 그 은혜가 나의 피난처가 되어지십니다. 영원히 누릴 안식처가 되어지는 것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벗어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땅에서 뿌리째 뽑힌 그 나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뿌리 뽑힌 나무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해야 살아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은혜 안에 거하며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풍성하게 또한 부요하게 그렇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을 그릇을 믿음으로 준비하면 주님께서는 늘 그 그릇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신 대로 믿음의 입을 넓게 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풍성하게 만족하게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셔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를, 값없이 주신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보혈의 능력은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능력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였었습니다. 그런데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마음 가운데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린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자유, 우리는 지금 자유를 누리고 살아서 그 자유가 얼마나 귀한지 모르지만 자유롭지 못한 우리의 북녘 동포들을 보십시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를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많은 이들이 자유를 위해서 피 흘렸고 많은 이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었던 그 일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 여러분, 이 자유를 누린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지금 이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부족함이 있고 아쉬움이 있고 정말 무언가 안타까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드린 말씀과 같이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로 자유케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날마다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다시 저주가 없습니다.
다시 저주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다시는 저주받지 않는 인생입니다. 왜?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 속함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저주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현실에서, 현세에서 뿐만이 아니라 내세에서도 우리는 저주가 아닌 축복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구속의 은혜를 찬송하고 감사의 찬송을 끊임없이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날마다 입술로 여러분 주님 앞에 고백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 사 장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자를 통해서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우리와 함께 우리의 육신의 몸을 입고, 입고 오셔서 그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명분을 얻게 하시려고 그 일을 행하셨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믿고 또 영접하는 자로 하여금 율법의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보혈의 능력은 사망의 권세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율법 아래에서 자유케 하셨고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호세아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에게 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우리의 상황 가운데 음부의 권세에서 죄의 형벌을 면케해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영생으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그 고난 십자가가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고난이 없으면 부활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십자가의 주님, 그 십자가의 주님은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그렇게 고난당하셨고 죽으셨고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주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저주에서 해방되어진 것을 마음 가운데 분명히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존재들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죽음을 맞닥뜨리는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 죽음 앞에 두려워 떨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영생 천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천국은 저주가 없고 눈물이 없고 이별도 없는 그 아름다운 천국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천국을 어렴풋이 알고 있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있을 그 천국을 예비하려고 올라가셨고 다시 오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놀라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믿음의 사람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디엘 무디 목사님이 이제 임종 직전에 있습니다. 그렇지요. 사람들은 다 누군가 가정의 남편이고 아버지가 마지막 임종 직전에 상황에 놓여지면 이별, 이별 때문에 섭섭해서 서운해서 울음을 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디엘 무디 목사님이 울고 있는 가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렇게들 울고 있느냐? 저 천국이 보이지 않느냐? 천국이 저렇게 좋은 것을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 내가 일찍 못 간 것이 후회되는데 나 무디는 천국으로 이사 가는 것이다. 이사 가는 것이다. 여러분, 내가 내일 무디가 죽었다고 신문에 나거든 그것을 믿지 말고 죽은 것이 아니라 다 같이 시작. 나는 천국으로 이사 가는 것이다. 우리는 천국으로 이사가는 존재입니다. 죽고 끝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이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고 지옥이 아니라 우리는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해서 천국으로 이사 가는 존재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눈 뜨는 그 순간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에 그 은혜를 항상 우리가 누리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보혈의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늘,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땅, 이 땅에 죄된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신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예수님으로 옷 입고 오셔서 이 땅에 죄악된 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혈로 씻어주셔서 통일되어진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게 정결하게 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보혈의 능력은 둘이 하나 되게 하시는 능력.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의 노예로 잡혀있던 인생들과 화목되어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화목되어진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피는 그렇게 화평을 이루고 하나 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늘 통일을 이야기합니다. 남과 북의 통일을 이야기합니다. 이 통일도 정치적인 것이나 이데올로기로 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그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민족이 그렇게 아름다운 복음으로, 사랑으로, 성령으로 통일되어지기를 위해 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 속에서 우리는 하나 되어지는 것이고, 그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평안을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 땅 가운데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을 마음 가운데 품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 되게 하는 그 역사하심은 내 의지로는 불가능하더라고요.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분열케 하는 흑암의 악한 것들을 멸하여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가정이 아름답게 하나 되어지고, 교회 공동체가 아름답게 하나 되어지고, 이 대한민국이 아름답게 하나 되어지는 그 일을 위하여 여러분 끊임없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보혈의 능력은 죄악에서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입혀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율법의 저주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셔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이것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자유로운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에 묶여 있습니까? 여러분, 묶여 있는 건 가짜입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를 자꾸만 묶여, 묶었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묶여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자유자가 되었습니다. 그 코끼리들이 발목에 묶고 있는 쇠사슬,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코끼리는 어디 도망을 못 갑니다. 왜? 어렸을 때 거기에 기억이 돼 있는 거예요. 어렸을 때 힘이 약할 때 쇠사슬에 묶여 있어서 어디를 가려고 발버둥 쳐도 못 가. 그러니까 그 새끼 코끼리들에게는 그 발목에 쇠사슬이 족쇄인 거예요. 그런데 이 등치가 크면 얼마든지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있는데 어려서 기억돼 있어. 아, 나는 이 조끼 쇠사슬이 묶여 있는 동안은 어디도 못 가. 이게, 이게 입력돼 있으니까 그 큰 덩치의 코끼리들이 이것만 하나 걸어놓으면 나는 어디도 못 가. 주인의 말에 의하면 난 어디도 못 가고 주인 말만 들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되는 것이 코끼리의 모습이라면 우리들은요, 우리는 예전에 그런 죄의 노예였었지만 이제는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완전한 자유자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자유자가 되었습니다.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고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고 심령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자유자이십니다. 그 자유를 여러분이 마음껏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이 한 달, 시월 한 달, 아름다운 계절 이 한 달 여러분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시고 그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마음껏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보혈의 능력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자유한 믿음의 사람 되었사오니 이 자유를 통하여 세상 속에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자유자가 되셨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가슴에 손을 얹으십시오. 여러분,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게 되어짐을 믿습니다. 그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죄로부터 아버지 하나님 묶임받지 아니하게 하시고 율법의 저주로부터 묶임받지 아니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연약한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하나님, 그 연약함을 다 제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심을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고 명하노니 모든 흑암 약한 저주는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자유자로서의 믿음의 자녀임을 선포합니다. 모든 질병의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다시 들어오지 말지어다.
찬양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공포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하시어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선포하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범사 위에 하늘의 평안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이 힘들고 어려운 이 지경이지만 주님 구원의 은혜로 감격하여 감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들 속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케 하시어서 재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가정의 모든 문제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 되어지게 하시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자녀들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진학과 결혼과 취업의 모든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대문을 여시어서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계획하고 계신 줄로 믿사오니 이제 하나님 시월 이십육일 있을 하나님 씨지아이 대회가 우리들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모든 교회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자리가 되어짐을 위하여 기도로 준비하고 있사오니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 주신 귀한 말씀을 품고 한 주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보혈의 능력을 가슴에 품고 참된 자유자로 삶을 깨닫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모든 성도들, 모든 삶 속의 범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